안녕하세요. 카미노입니다. 이번 영상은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입니다. 아마 최근에 토도 아오이 뽑기 영상이 아마 업로드가 되었었을 텐데 이번에 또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를 녹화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뭐 때문에 또 녹화를 하냐라고 하시면은 글로벌 서버 1주년 애니버서리 뽑기, 이번에 두 번에 나눠서 진행을 하는 뽑기. 근데 처음에는 최대 주력 출력 이타도리랑 너는 그걸로 된 거냐 토도 아오이 두 개의 캐릭터가 나왔죠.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캐릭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또 녹화를 하게 되었는데 그 캐릭터가 뭐냐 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고 지금도 약간의 스포가 있죠. 지금 화면에도 약간의 스포가 있는 것처럼 이번에 진행할 뽑기 영상은 바로 자, 화력승부 양면 스쿠나입니다. 료멘 스쿠나. 제가 옛날에 한번 잠깐 언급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 닉네임이 이제 카미노죠. 그 카미노의 어원이 스쿠나의 술식을 제가 따와서 그 부분의 일부분을 따와가지고 이름을 지은 겁니다. 이 화력승부 양면 스쿠나, 이게 제 닉네임의 모티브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주술회전에서 스쿠나를 제일 좋아하는데 그 스쿠나를 좋아하는 장면, 여러 장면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애니메이션에서 이 장면을 좋아했던 이유는 조고랑 싸울 때 이제 너의 특기로 싸워주지 하면서 이제 꺼낸 게 저 푸가죠. 저 푸가를 꺼내서 하고 그 조고를 푸가로 죽이고 나서 이제 화면이 새하얗게 변하면서 이제 조고와 스쿠나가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는 그 장면을 유독 좀 좋아했어요. 거기서 이제 스쿠나가 조고한테 오마에와 츠요이 라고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너는 강하다. 조고가 그 말을 듣고 눈물을 흘리죠. 눈물을 흘리는데 이제 조고는 주령이기 때문에 눈물이라는 걸 흘려본 적이 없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조고가 난다 코레와 이건 뭐지? 라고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스쿠나가 하는 말을 가장 마음에 들어 했는데 제 기억 정확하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제 기억상으로는 나는 그것의 이름을 모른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했죠. 저는 그 장면을 유독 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뭐 또 쓸데없는 내용이 좀 <laughs> 들어갔는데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화력승부 양면 스쿠나를 뽑아볼 겁니다. 사실 양면 스쿠나, 이 화력승부 양면 스쿠나도 제가 토도 아오이 뽑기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최대 주력 출력 이타도리 유지처럼 뭐 굳이 안 뽑으셔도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행속성 캐릭터기도 하고 그 행속성 중에서도 스쿠나는 이제 술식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렇다 보니 우리 행속성의 술식하면은 떠오르는 게 뭐가 있죠? 아오고조가 있죠. 아오고조는 퇴근도 안 하는 고조라서 엔간에서는 아오고조라고 다 대체가 될 겁니다. 심지어 제가 알기로 이 화력승부 양면 스쿠나 같은 경우는 필살기가 단일기로 알고 있어요. 근데 아오고조는 범위기죠. 단체기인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진짜 나중에 뭐 한방 딜이 더 높게 필요한 경우가 아오고조로 감당이 안 될 만큼 높은 딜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은 솔직히 굳이 필요한 캐릭터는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풀천장을 찍는 한이 있더라도 이 캐릭터를 얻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캐릭터는 그런데 잔재 같은 경우는 가능하시면 얻으시는 게 좋아요. 뭐 대충 보면은 필살기 발동 시 자신의 술식을 85% 증가시킵니다. 약간 규격의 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죠. 근데 그 밑에 자신이 행속성에 가지고 있을 경우 추가 효과로 자신이 치명타를 발동 시 입히는 데미지가 30% 증가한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술식이 85% 증가하는데 그 필살기로 입히는 데미지가 크리티컬이 터질 경우 데미지가 30% 추가로 증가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만 보면은 크리티컬이 안 터지면 의미가 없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 패시브 효과가 이제 턴 시작 시 주력이 60 이상일 경우 치명타율이 증가를 하고 필살기 게이지 증가량이 증가합니다. 사실 우리가 스쿠나를 사용을 할 때도 주력을 보통 높게 유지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 이 화력 승부 스쿠나 같은 경우는 초기 주력이 80인가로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단 초기 주력부터가 이미 요구 수치를 충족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스쿠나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대체적으로 행속성 술식 딜러인 아오고조를 사용을 한다고 해도 아오고조 역시 고조의 캐릭터의 특징이지만 주력을 거의 소비를 하지 않죠. 거의 주력을 소비하지 않고 플레이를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주력은 항상 거의 풀로 차있는 느낌으로 저희가 플레이를 합니다. 그렇다 보니 실질적으로 고조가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스쿠나가 사용을 할 경우에는 충분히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나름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뭐 캐릭터에 대한 설명은 간단하게 보면은 해와 팔 그리고 개, 푸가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기본 패시브로 반격을 가지고 있네요. 기본 패시브로 반격을 가지고 있고요. 이 스쿠나 역시 반전술식으로 HP를 회복합니다. 저주의 왕으로 각각 내성을 가지고 있고, 캐릭터가 주력을 보유하고 있는 수치에 따라서 데미지를 올려주는 패시브도 가지고 있네요. 일단 단순하게 본다면은 단일 기준 강한 딜을 넣을 수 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지금 해 같은 경우도 변화가 있는데, 이게 해가 보니까 변화 전은 그냥 적 전체 범 전체기로 데미지 술식의 데미지를 주는데, 만약에 적이 한 명밖에 없을 경우에는 해가 변경이 됩니다. 해가 변경이 돼서 주는 데미지가 증가를 하고요. 그리고 적에게 받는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디버프도 같이 부여를 합니다. 그리고 술식 데미지가 그 필살기 데미지가 술식의 2100%라서, 그리고 필살기 같은 경우는 지금 봤는데 필살기가 치명타가 확정이네요. 치명타가 무조건 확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얻는 이 두 번째 효과인 이제 치명타 발동 시 입히는 데미지가 증가하는 효과도 100%로 무조건 가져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 뒤에 이 밑에 있는 배틀 중에 해와 파를 모두 사용할 때까지 발동 불가라는 게 명확하게 뭘 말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니면은 무조건 필살기를 사용하기 전에 해와 파를 한 번씩은 써야 된다라는 걸까요? 그게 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약간 원작을 고증하려다 보니 그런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뭐 결론으로 따지자면은 스쿠나 캐릭터 자체는 저처럼 애정캐이시거나 뭐 행속성 딜러가 마땅히 없으시거나 회주가 매우 많으셔서 여유가 많으시거나 그러시면은 뭐 뽑으시고요. 잔재 정도는 하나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쿠나가 나와가지고 또 쓸데없이 서론이 길어졌네요. 바로 이제 뽑아보도록 합시다. 우리 화력 승부 료멘 스쿠나 먼저 10뽑 티켓 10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티켓은 그 이벤트 미션에 피로도 AP를 어느 정도 소비를 하시면은 얻을 수 있는 게 10장이고요. 그리고 카페에 들어가시면은 쿠폰 코드가 있는데 그 쿠폰 코드로 얻으실 수 있는 게 10장입니다. 그래서 총 20장을 얻으실 수 있어요. 저처럼 뽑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뽑입니다. 경정권 안 뜬 것 같아요. 순간 렉 걸렸네. 20뽑 들어가겠습니다. 지지직 맨주먹 안 떴습니다. 이제 회주로 뽑겠습니다. 30뽑 들어갑니다. 지지직 안 떴고요. 40뽑 들어갑니다. 경정권. 근데 잔재조차 안 뜨는 건 조금 슬프네요. 50뽑 들어가겠습니다. 경정권. 잔재 정도는 뜰만한데 잔재조차 안 뜨네요. 변한다.
呪術師に悔いのない死などない。
이거 야가죠. 60뽑 들어가겠습니다. 지지직. 근데 잔재가 한 번도 안 뜨냐. 경정권 70뽑 들어갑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경정권. 잔재 떴어요. 픽업 잔재 나왔습니다. 80뽑 들어갑니다. 지지직. 경정권 안 떴고 90뽑 들어가겠습니다.
흑섬. 오, 처음으로 흑섬 터졌어요. 지금 90뽑인가요? 일단 잔재. 아, 잔재만 떴네. 상상 속의 청춘. 100뽑 들어가겠습니다. 지지지. 토도가 나름 빨리 떴다고 지금 이러는 걸까요? 2연속 흑섬입니다. 2연속 흑섬. 잔재. 스킵. 이건 뭐야? 학생의 본분. 110뽑 들어갑니다. 근데 오늘 뭔가 엄청 안 뜬다. 맨주먹. 잔재. 잔재 둘. 갑자기 잔재가 이렇게 되네. 계략의 덫. 뜰 거면 픽업 잔재나 뜨지. 서로를 향한 믿음. 120뽑 들어갑니다. 지지직. 아니, 차라리 픽업 잔재라도 많이 나왔으면은 그나마 괜찮은데 경정권 안 떴습니다. 변한다! 제발.
貴様で後悔はしたくない。
누구야? 어? <laughs>
領域展開。福間水し。風雅。
나 진짜 너무 너무 목소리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도 천장의 절반 정도 쓰고 얻었습니다. 자, 먼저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니까 이거를 한번 바꿔. 오. 스쿠나 강화하고 오겠습니다.
今日が乗ってきた。そうか。良い。まあまあだな。まあまあ。
자, 이렇게 강화를 한번 싹 다 해봤습니다. 아직 돌파 상태는 낮아서 초기 주력이 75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스쿠나를 너무 좋아해서 스쿠나를 쓰고 싶어서 일단 1돌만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面白い。
이제 스쿠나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히히입니다.
そら、その程度か。
두 번째 해. 해인데 지금 적이 한 마리밖에 없어서 아마 한 마리일 때 발동되는 해입니다. 전체에게 쓰는 해는 다 쓰고 이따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8입니다. 좀 주력을 많이 쓰네요. 8 같은 경우는.
つまらん。
자, 이번엔 개, 푸가죠. 개, 푸가를 발동을 할 건데 지금은 활성화가 돼 있는 거 보니까 제가 해랑 파를 한 번씩만 썼거든요. 일부러 해랑 파를 한 번씩만 사용을 했는데 이 해랑 파를 한 번씩 사용을 하면은 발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쿠나 필살기 같은 경우는 연계 필살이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火力勝負といこう。風が。
자, 이번에는 전체 공격기인 해입니다.
かい。
다시 보여드릴게요.
かい。
제가 일부러 지금 해만 사용을 하고 파를 사용을 안 했어요. 근데 지금 필살기 게이지가 다 차있죠. 1558에 풀로 차있는데 지금 개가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까랑 차이점은 파를 썼냐 안 썼냐인데 결국에는 해와 파를 한 번씩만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한 번씩만. 그래야 이 개, 푸가가 활성화가 된다. 오늘은 이렇게 화력승부 료멘 스쿠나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약간 재화를 투자를 하면서 제가 뽑았지만 굳이 애정캐거나 아니면은 뭐 회조가 남으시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굳이 뽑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스킬 이펙트 같은 경우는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지만 솔직히 애니메이션에 비해서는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지기는 합니다. 개인적으로 해 같은 경우도 스킬 변화 전과 후가 있는데 저는 나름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후가 아쉬웠어요. 개인적으로 스쿠나는 가만히 있고 손만 까딱까딱 해가지고 좀 약간 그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 모션이 좀 멋있다고 느껴지는데 아쉬운 느낌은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지금 최근에 뽑았던 토도 아오이에 이어서 이번에는 화력승부 료멘 스쿠나를 뽑아봤습니다. 굳이 필수로 가져가지 않아도 되는 캐릭터이지만 개인적으로 정말 멋있는 캐릭터고 매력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뽑으실 분들은 뽑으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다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아마 뽑기가 될 건데 어떤 뽑기가 될지 한번 그때 가보도록 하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다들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